반갑습니다. 동의과학대학교 피부미용 전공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구성 내용은 지도교수 소개로부터 피부미용사 업무, 졸업과 취업, 수업 내용, 자격증, 동아리 활동, 기타 학교 생활에 대한 순서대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지도교수를 맡고 있는 저 장정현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어, 저는 대한민국 피부미용 일 기 입학생이자 졸업생입니다. 우리나라에 천구백구십일 년도 피부미용과가 신설되어 저는 일 기 입학생이자 졸업생입니다. 그 이후 화장품회사 연구원과 피부관리사를 거쳐 현재는 피부미용사 국가시험 출제와 감독위원을 맡고 있고 전국 기능경기대회 피부종목 출제위원, 엔씨에스 피부미용 국가직무능력표준의 개발위원과 학습모듈 집필위원, 엔씨에스 신작용 문제 출제위원 등을 어, 맡고 있으며 피부미용 전체 전국에 있는 교수님들의 모임인 대한피부미용교수협의회 회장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장에서는 피부미용사 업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우리 피부미용의 발전과 특징은 사회 수, 소득의 수준이 향상이 되면서 서비스 분야가 성장을 하고 여기에 여가와 삶의 관심이 증가되면서 피부미용은 굉장히 전문화된 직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서비스 및 문화산업의 고부가가치 산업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피부미용사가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 제공에 보이는 수행 직무는 얼굴 및 신체의 피부를 아름답게 유지, 보호, 개선 관리하기 위하여 각 부위와 유형에 적절한 관리법과 기기 및 제품을 사용하여 피부 미용을 수행하는 직무를 말합니다. 그래서 고객과의 상담을 통해서 피부 유형을 파악하고 고객에게 적합한 피부관리법을 소개하며 피부의 모공관리, 여드름관리, 잔털관리, 눈썹관리, 주름 및 피부 처짐 방지, 노화 방지, 손상된 피부 회복 등 고객이 집중적으로 원하는 부분을 개선시키고자 관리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또한 고객에게 설명하는 직업입니다. 얼굴 이외에도 손이나 발, 등, 목, 목, 어, 이러한 특수 부위에도 피부 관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피부미용사 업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처음 이제 고객이 피부관리실을 찾으면, 어, 고객 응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을 자리에 앉힌 다음, 어, 상, 어, 차를 한 잔 내면서 어떤 관리를 받으러 오셨는지, 또 고객이 어떤 통로를 통해서 우리 가게를 찾았는지 여쭈고, 그 다음 이제 관리를 하시려고 한다면 옷을 갈아입기 위해서 탈의실로 안내를 합니다. 탈의실에서 나온 고객은 곧바로 상담실로 안내해서 피부 유형과 유형을 분석할 수 있는 상담 및 그 기기를 이용한 얼굴 피부 유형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관리실로 안내하여 피부 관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피부 미용사의 업무를 크게 나눈다면 고객을 응대하고 상담해서 피부 관리를 수행하는 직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 디아이티 미용계열 피부미용 전공의 졸업 동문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요, 이천오 년 그 미용계열 피부미용 전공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 이월 일곱 명, 이천팔 년 이월 열네 명 어, 해서 어, 현재 이천이십 년까지 어, 올 이월 십사 일 어, 현재 삼십구 명의 졸업자를 배출시켜서 어, 총 어, 학부과정 삼백오십육 명, 산학과정 구십삼 명에서 총 사백팔십구 명을 배출했고요. 올해 이천이십 년 입학생은 주간 삼십육 명으로 어, 입학을 했습니다. 어, 졸업 후 취업 경로에 대해서인데요. 피부관리실이라든지 어, 피부관리실에는 개인, 개인이 운영하는 곳과 프랜차이즈, 그리고 병원 부설 등의 피부관리실이 있습니다. 또 호텔과 리조트 등에 있는 스파 전문샵과 피부과 성형외과의 병원 코디네이터로도 어, 취업을 나가고 있습니다. 어, 또한 네일 케어와 아트의 전문샵으로 취업을 나가기도 하고요. 속눈썹 왁싱 전문샵, 어, 화장품 회사, 미용학원 강사 등 다양한 분야로 어, 현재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경력을 쌓은 다음 피부 미용업 관련해서는 어, 창업을 할 수 있는 분야라서 저희가 여성이 가지는 직업군 중에서도 전문직으로 많이 각광을 받고 있죠. 그리고 어, 이후에 공부를 이제 더 하고 싶다면 편입이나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업을 연장해서 대학원 진학이나 유학 등도 나갈 수 있습니다. 어, 선배들이 취업한 곳을 한번 볼게요. 피부관리 스파샵으로 가기도 했고요. 피부관리, 어, 병원에 있는 피부관리실, 또 병원 내 코디네이터, 화장품 회사 등으로도 취업을 많이 하였습니다. 어, 또 궁금하시죠? 아까 창업이라는 얘기를 잠시 꺼냈었는데요. 창업한 선배도 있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어, 벌써 그 이천구 학번에 조정란이라는 우리 또 졸업생이 창업을 시작으로 해서 십이 학번 어, 김유진 학생, 최근에는 십오 학번에 또 학생이 마산에서 또 창업을 해서 어, 총장님께서 또 화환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어, 창업을 하기 위한 또 네일과 속눈썹 왁싱샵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하고 있고요.
네, 어, 다음은 입학과 동시에 취업을 하는 취업 약정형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학기 중에 이루어지는 실무 교과목을 어, 수료를 하고 어, 또 스파 실무 프로젝트라는 또 교과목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름방학에 나가는 현장 실습을 거치면 어, 그러한 것들이 모두 그 사십, 사백십 시간이라는 실습 시간으로 인정이 되어서 어, 약정업체로 이제 취업을 했을 경우에는 어, 경력이 인증되어서 흔히 삼 개월 정도의 수습 기간을 어, 면제해 주기도 합니다. 네, 저희 취업 약정 취업처로는 주식회사 씨엠에이 인터내셔널에서 하고 있는 럭셔리 스파라고 하는 오셀라스라는 그 곳이 있고요. 캐주얼 스파 브랜드로 쉼스파가 있습니다. 어, 부산 같은 경우에는 신세계 백화점 내에 있는 그 스파랜드 안에 그 쉼스파가 있고, 어, 김해 그리고 어, 신세계 스타필드 하남점 등 여러 곳이 어, 있습니다. 또 사단법인 한국피부미용사회 중앙회의 회원업체로와의 취업 약정도 되어 있습니다. 자, 무엇을 배우는지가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어, 전문대학이다 보니 총 이 년 동안 사 개 학기로 나누어서 교과목을 배우게 되겠습니다. 어, 어, 일 학기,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이 학년 이 학기까지 어, 보이시는 그 라이프 가이드라는 교과목이 있는데요. 어, 이 교과목은 어, 지도 교수님이 그, 어, 이 년 동안 학교 생활과 그리고 어, 상담, 취업 상담부터 개인 상담까지 해서 그 학교의 전반적인 그 적응을 잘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교양과 영어, 컴퓨터 활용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색깔이 파란색이 있고 초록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듯이 파란색 교과목은 과정평가형 자격증 취득 교과목으로 올해부터 우리가 이제 이 교과목 등을 수료를 하고 시험을 학교에서 치르는 것과 어, 외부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다시 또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서 어, 점수가 팔십 점 이상이 될 경우에는 국가 자격증을 학교 안에서 직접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의 과정평가형이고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에 그 입학 개강을 해서 학교에 들어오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라색 교과목 같은 경우에는 취업 특화 교과목입니다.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취업 약정형 프로그램에 관계되어 있는 교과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 초록색 교과목이 있죠. 어, 이거는 종합면허증 취득을 위한 기본 교과목인데요. 어, 우리 대학을 동의과학대학교 피부미용 전공을 졸업을 하고 나면 어, 과정평가형 자격증 취득을 하게 되고요. 또 하나 졸업 후에는 어, 졸업 그 증명서와 증명서를 가지고 가시면 미용사 종합면허증을 자동으로 어, 취득할 수 있는 어, 두 가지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설계를 해 놓았습니다.
네, 다음은 수업 내용을 간략히 사진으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어, 피부 관리를 하니까 책상이 아닌 베드를 두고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이게 현재 이제 저희 우리 수업 시간의 모습들을 담았습니다. 어, 바디 관리가 있지만 이제 노출, 노출에 그 염려가 있기 때문에 얼굴 관리 위주로 제가 이제 해놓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속눈썹 연장이라든지 또 국가 자격증 특강 어, 이런 부분들도 하, 고 있습니다. 또 그 타이 마사지라든지 시간이 이제 학생들이 어, 흥미를 유, 유발하기 위해서 다양한 또 교과에 있지 않은 교과목들도 어, 방과 후라든지 동아리 활동 등을 통해서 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체어 마사지라고 하고요. 그래서 어, 다양한 활동들을 이렇게 하고요. 어, 그리고 어, 우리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이제 어떤 자격증 취득이 가능할지가 가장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국가 자격증을 그 치를 수도 있고요. 현재 국가 자격증은 이제 두 가지인데 어, 과정평가형이라는 거는 학교에서 시험을 치르는 거고요. 검정형은 어, 학교에서 배운 걸 가지고 어, 실제 사, 한국산업인력공단에 가서 이제 시험을 치르는 걸 얘기합니다. 또 병원 코디네이터, 속눈썹 연장, 그 다음에 왁싱, 화장품 상담 전문가, 뱀부 힐링 건강관리 지도사, 자, 이런 것들은 학기 중에 무료 특강이라든지 아니면 수업 시간과 연계해서 자격증 취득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요구에 따라서 어, 아로마 테라피라든지 발관리, 타이 마사지 등의 민간 자격증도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피부미용 전공은요, 대학 내에 그 다른 동아리를 할 시간이 아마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어, 권장을 하지 않고 학과에서 이루어지는 동아리 활동을 열심히 하라고 챙기는 편인데요. 어, 크게 세 가지 동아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설명을 하는 게 창업 동아리인데요. 어, 창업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창업을 하기 위해서 어, 마인드를 함양시키고 또 어떠한 그 창업을 위한 아이템을 개발하는 동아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름이 스킨닉스인데요. 그 스킨이라는 그 피부, 그 다음에 닉이라고 하는 거는 무언가에 몰두해서 관심을 가지는 사람, 거기에 복수 의미 에스를 붙여서 스키닉스. 어, 보니까 또 거꾸로 해도 어, 이야기가 진행이 되죠. 그래서 동아리 팀원들이 직접 만들었었고요. 어, 이천십이 년부터 피부미용 창업 동아리가 만들어져서 시제품 등을 제작해서 예비 창업을 위한 준비 활동을 하는데 매년 그 참가해서 어, 일 등, 이 등을 놓친 적 없이 열심히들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전공 동아리 해맑은 피부입니다. 해맑은 피부는 어, 피부미용 전공 동아리로 이천칠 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공 관련 대회 참가와 피부미용 봉사활동을 주로 하고 있고, 어, 특히 해맑은 피부의 그, 어, 동아리원들은 전국 피부미용 경진대회에 나가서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연속적으로 수상하는, 어, 위엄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 어, 이천십구 년까지 총 어, 여섯 명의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배출했습니다. 어, 그 외에도 지역사회 경험학습이라고 해서 금산노인대학, 영도구 장애인복지관, 어, 그리고 그 노인 요양시설인 효림원, 어, 그리고 어, 저희 대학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발미용 봉사 등을 주로 어, 하고 있고, 여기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저희가 이제 봉사활동을 한 사진들을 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직 동아리입니다. 창직 동아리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뭐 동장피, 스키닉스, 주체와 동의보감 이렇게 해서 총 네 팀이 이제 발굴이 되어서 활동을 했었고, 어, 이천이십 년도 올해도 이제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창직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말 그대로, 어, 청년층이 창조적인 아이디어와 활동을 통해서 스스로 새로운 직업을 발굴하고 이를 바탕으로 노동시장에 진입하는 것을, 어, 말하는데요. 어, 어, 첫 번째 저희가 대회에서는 창직 어워드에선, 어, 우수상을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피부 미용 이외에도 피부 미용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의 대학교 일 학년답지 않은 활동으로, 어, 전국에서 이제 주목받는 대학으로 급성장한 것 같습니다. 네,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 이제 온라인 수업을, 어, 사실은 이제 얼굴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인지를 하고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서로 수업을 해야 하는데, 어, 일방적으로 목소리만 나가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답답하기도 하실 거고, 이제 궁금한 거는, 어, 나름 이제 조사를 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 자, 그렇다면 이제 대학이라는 곳은 왔고, 그러면 일 년의 학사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여러분이 제일 궁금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이월, 삼월에는 입학과 수강 신청 그리고 정정이 이루어집니다. 이, 어, 올해는 이제 조금 늦게 개강이 되기는 하는데, 어, 삼월에서 오월까지는 전공 멘토링이라고 해서, 어, 학생이 그 이 학년들이 일 학년을 가리키거나 아니면 일 학년 중에도, 어, 이미 입학 전에 그 미용사 자격증을 따고 왔다면 그 피부 관리에 대해서 그 배우지 않은 학생들을, 친구들을 가르쳐 줌으로써, 어, 장학금을 이제 팔 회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팔 주 동안 그, 어, 학생, 그러니까 같은 친구들을 가르쳐 주면서, 어, 아르바이트로, 어, 장학금도 받게 되는 게 이제 전공 멘토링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학기가 지나고 가면 오월 육일, 육일에서 팔일까지 중간고사가 되고요. 오월 십오일에는 황령체전이라고 해서 체육대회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유월 달이 가면 이제 기말고사 방학이 될 거고요. 어, 유월, 칠월, 팔월이 되면, 어, 올해는 팔월 삼십일 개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가 구월 삼십일부터 있고요. 어, 시월 팔일 황령축제, 그리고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치고 나면 결국은 일 년의 학사과정이 모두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피부미용 대회도 한번 참석할 거고요. 어, 산업체와 선배들을 모셔다 놓고 취업 특강도 한번 하게 될 거고, 자격증 특강, 산업체 견학, 어, 또 공동체 체험학습이라는 것도 한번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기타 학교 생활에 대한 사진으로 한번 볼게요. 이제 피부미용 대회, 어, 외부 초청 특강, 그리고 공동체 체험학습, 민간 자격증 시험 저희 학교에서 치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초청 특강, 또 선배와의 만남 등이, 어, 외부 그 이제 기타 학교 생활로 소개할 수 네, 이상으로, 어, 동의과학대학교 피부미용 전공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 자, 그러면 피부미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걸지 한번 마지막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피부미용을 하려면요, 이제 제일 먼저는 목표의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했을 때는, 어, 하는 근로 대비에 비해서는 임금이 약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취업을 했을 경우에, 어, 최소 삼 년 후에 오 년까지 나는, 어, 어디까지 해서 창업을 언제를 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진다면, 어, 일하는 동안 경력도 쌓고 실력도 쌓아서 이제 더 재미있는, 어, 회사 생활, 어, 사회생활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 피부 미용을 하려면요, 성실성이 있어야 합니다. 어, 미용 분야 중에서도 어, 외울 그 지식적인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외울 게 많은 직업이기 때문에 성실하게, 어, 하는 성실성이 중요하고요. 또, 어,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책임감입니다. 그래서 고객 한 명에게, 어, 두 시간 이상을 투자를 해서, 어, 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려면, 어, 그 고객에 대해서, 어, 만족도를, 서비스 만족도를 높여야 하겠다는 그 책임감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끝으로 한국 피부 미용의 두 거장이 있으십니다. 염송옥 명인이고요. 한 분은 안영 명인이십니다. 어, 염송옥 명인님은 이천십육 년에 팔십팔 세의 그 나이로 그 작고를 하셨고요. 어, 내면 미용이라고 하는 것을 창시하셨습니다. 그래서 백 세 시대 나는 현역이다라는 티비 프로그램에도 출연을 하셨었고, 어, 여러분들 아마 경락이라는 말 굉장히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어, 우리나라의 미용 경락이라는 그 용어를 처음으로 이제 쓰시면서 그 예쁜 얼굴 만들기부터 어, 다양한 어, 주제로 그 아름다움을 찾아주고 계시는 분이 그 안영 선생님이십니다. 그래서 어, 제가 배울 때는 안녕경락 이렇게 해서 배웠는데요. 어, 현재 구십일 세시고요. 미용 성형 경락 마사지를 창시하셨어요. 그래서 어, 팔십팔 세까지도 강연과 실무를 담당하고 어, 진행하고 계십니다. 다른 분야 같으면 팔십일 세, 팔십팔 세, 구십일 세면 그냥 할머니, 아주 어, 나이 많으신 할머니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하지만 우리 피부 미용은요, 팔십팔 세, 구십일 세, 구십오 세까지라도 건강만 허락하고 자기 관리가 잘 된다면 백 세 시대 끝까지 어, 살아남을 여성 전문직으로 최고의 직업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는 어, 제 꿈이 하나 있다면 동피장 삼 기 여러분들이 한국을 넘어서 세계로 진출하는 에스테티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도 좀 열심히 하셔서 우리가 가진 이 좋은 기술들을 세계로 가서 한번 그 K-뷰티의 위엄을 어, 달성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소 많이 지루하셨죠? 자, 이제 다 왔습니다. 동피장. 동의과학대학교는 피부미용 장인이 되는 길로 안, 안내합니다. 라고 해서 동피장이라는 슬로건을 만들어서 어, 블로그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동의과학대학교 피부미용 전공에 대한 소개 마치겠습니다.